DramaFingKka입니다. 환혼 드라마가 삼 회 방송이 될 텐데요. 드디어 장욱의 귀문은 열렸고 계획대로 된 낙수는 장욱과 스승 제자의 인연을 맺게 됩니다. 우연히 마주친 두 주인공은 서로에 의해서 운명이 뒤집어지게 되는데요. 낙수는 정해둔 인물이 아닌 무덕이에게로 들어가면서 운명이 바뀌었고 장욱은 막혀있던 귀문이 열리면서 운명이 변하게 됩니다. 무더기로 들어간 낙수가 중요한 이유는 바로 그 무덕이가 진씨 집안의 첫째 딸이 될 가능성 때문인데요. 후에 무덕이에게 결정적인 상황이 올 때 진씨가 자식으로 받아들이게 될 겁니다. 무덕이가 환혼인이라는 걸 알게 된다 해도 말이죠. 하지만 문제는 그 진씨 집안 사람들 중 반전의 인물이 있다는 건데요. 대놓고 빌런으로 보여주고 있는 천부관 부관주인 진무 역시도 진씨 집안 사람이라는 겁니다. 이 진무라는 인물은 낙수와도 엮여있고 앞으로 무덕이와도 엮이게 된다고 볼 수 있는데요. 낙수를 최고 경지의 술사로 만들어서 지금껏 이용해왔던 게 바로 진무죠. 그리고는 환혼한 낙수를 없애려고 한 것도 진무입니다. 무덕이가 진씨 집안 진호경의 첫째 자식으로 밝혀지게 된다면 진무의 조카가 되는 상황인데요. 과연 무덕이에게 낙수의 혼이 들어갔다는 걸 진무가 알게 된다면 어떤 모습을 보일지 궁금해지네요. 무덕이에게 들어간 낙수는 운이 좋았다고 봐야 할까요? 무덕이어서 장욱과 마주칠 수 있었던 거고 심지어 장욱에게는 지금 엄청난 진기가 들어갔다고 합니다. 이대로 장욱이 낙수에게 술법만 잘 배운다면 엄청난 수기를 가진 술사로 발전하게 될 텐데요. 아버지가 최고의 술사 장강인데 당연하겠죠. 그렇게 되면 낙수가 석화되지 않게 장욱이 잘 챙겨줄 입장이 되는 거고요. 하지만 수기뿐 아니라 호흡법을 알아야만 낙수의 기력을 되돌릴 수 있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. 때문에 낙수는 서율에게서 그 술법을 알아내려고 할 텐데요. 서율은 서브 남주의 역할로 앞으로 장욱과 무덕이의 곁에서 맴돌게 되는 역할로 예상이 되네요. 삼 회 예고에서만 봐도 서율이 벌써 무덕이에게 의문을 가지게 됩니다. 과거 자신이 좋아했던 낙수를 떠올리면서 모습은 다르지만 뭔지 모를 감정을 느끼고 다가가게 되는데요. 일단 장욱의 곁에 붙어있는 무덕이를 보면서 서율은 무덕이를 좋아하게 될 것으로 보입니다. 그리고 친한 친구인 장욱이 그런 서율을 의식하기 시작하며 낙수를 향한 자신의 마음도 알게 될 거고요. 전형적인 로맨스 드라마 구조가 되겠네요. 낙수와 장욱은 서로 없으면 안 되는 존재이면서 서로가 함께해야 힘이 강력해지는 상황이라 걱정은 없습니다. 하지만 현재 이 회까지 제일 의문이 드는 건 왜 다른 환혼과는 달리 낙수의 흔적만 무덕이의 눈으로 간 건지 설명이 나오지 않았죠?
그 이유로는 무덕이가 진호경의 자식이라는 설정 때문입니다. 목의 계승을 이어가는 진씨의 집안이라면 분명 첫째 딸인 무덕이에게도 상당한 능력이 있어야 합니다. 무덕이가 그동안 앞을 못 보고 살아온 것과 환혼 흔적이 눈으로 간 건 무덕이의 기문과 관련이 있을 겁니다. 무덕이가 유난히도 힘든 체력을 가진 이유도 기문이 막혀 있었기 때문일 텐데요. 장욱도 마찬가지였죠. 진호경이 무덕이를 찾아내면서 무덕이에게 들어가 있는 낙수는 또 다른 운명을 맞이하게 될 텐데요. 워낙 빠르게 전개가 되고 있어서 이번 주 방송도 기대가 됩니다. 드라마 핑크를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.